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네, 잠목조 화이팅!
네.
네, 드리블러를 좋아합시다. 이것만 잘하면 돼요, 이거. 자, 드리블러 나왔습니다. 아니, 저기, 부머가 나왔습니다. 네. 부머한테 드리블을 당하면 안 돼요. 부머를 드리블 해야 돼요.
<laughs>
네.
네.
제일, 제일 걸어오네.
더러워요. 준비.
준비. 일,
딜! 오케이, 나이스.
뒤로 어글입니다.
자, 사십 번에 몹. 자, 좋아요.
어, 절로 갔.
옵스 어글이, 옵스 어글.
옥수님 어글.
손님 어글. 정희님 다운이고요. 자, 가슴 쏘시고, 일단, 네.
개틀링 잡아주세요.
배터링 잡아주시고.
에헤이.
알파벳, 알파, 알파이 갑니다.
알파벳.
네.
조심하세요.
딜.
일.
죽었어요.
옵스 어글이요. 사십오 번 가주세요.
자, 사십오 번 몹 좀 잡읍시다.
어, 예.
준비.
딜.
일.
옵스 어글이요.
에이씨.
뒤로 어글이요.
리듬님 어글. 사십일 번.
잡목 많아요, 잡목.
준비.
오케이.
준비. 딜.
일.
음. 아, 안 보여.
사십오 번.
자, 사십오 번 게틀링 앞에. 자, 알파벳, 알파 빼고
알파 빼고
알파벳,
다.
전부 다요. 알파 빼고 전부 다.
알파벳고 전부 다.
자, 브라보 하이. 네, 됐어요.
잡목, 잡목.
어우, 뒤로 다운이요.
네. 자, 제가 어그로, 어, 아, 나 아닌가?
딜, 딜, 딜.
자, 다, 딜!
옵스 어글이요.
어, 이번에 그거 안 났는데, 아, 저기, 딜이 많이 안 들어갔어요.
사십일 번 잡아주세요.
네.
일 준비.
준비, 일.
일.
예.
자, 사십오 번.
자, 한번.
잠목, 잠목.
사십오 번 잡아주세요.
죽지 마세요.
네.
일 준비.
준비.
빡대, 빡대, 빡대.
일.
파이어. 빡기를 그냥 빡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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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